이슈가르드에서 당신한테 손님이 오셨어요. 여기 루키아님하고는 구면이라면서요? 지금.
자, 리올과 대화. 아, 근데 진짜 이거 다 까먹어가지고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뭔 키가 뭔 키인지.
에올제아를 떠난 지 1년이 다 됐죠. 1년. 1년이 넘었을걸요 지금. 전투하기 전에 설정을 좀 많이 해놔야 되는데 <laughs> 미치겠네. 전투하기 전에 설정을 바꿔놔야 될 텐데. 자, 불타는 장벽으로 갑시다. 개민폐죠, 개민폐. 여기다. 아, 템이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스킬이 이 피지컬의 문제가 안 되는 건데. 아야야, 스턴 넣지마. 어서오세요, 로메로스님. 이건가요? 오케이. 아, 다 까먹었어. 아우, 정말. 이게 스무스하게 바뀌어야 되는데 안 되네.
프로필 사진은 등록하고 나서 한 하루 정도 지나야 바뀌더라고요. 제 기억으로는 이 친구가 배신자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름부터가 배신자 이름이죠? 머머르드, 어? 이름부터가 배신자 이름이잖아. 그러게요. 엄청난 스포가 될 텐데. 유유하세. <laughs> 이야, 자기 몸 두 배만한 상자를 들고 다닌 거야 지금. 안에 열어보니 라라펠이 들어있었다고 한다. 대사이즈 라라펠. 유유하세가 재수가 없다고요? 조그만 라라펠 재수가 없어요? 응? 딱히 그렇게 재수가 없진 않은데. 응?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인데 감자가 지나갔어. 응? 이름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캐릭터가 감자야.
어디서 많이 본 이름인데 캐릭터가 감자야. 어서오세요, 아키로스님. 아, 제가 아는 레다님은 감자가 아니라 미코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인데 캐릭터가 감자야. <laughs> 어? 결국 감자 바이러스에 걸렸군. 어? 에오르제 창고라고 있네요. 무격의 탑. 아, 여기 무격의 탑 가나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무격의 탑. 미치겠네요. 무격의 탑 기억 안 나는데.
어서 와요. 이슈가르드에서 당신한테 손님이 오셨어요. 여기 루키아님하고는 구면이라면서요? 지금 막 소개받았어요.
갑자기 찾아와서 미안하다. 알피노 공은 임무 때문에 나가셨다더군. 하지만 귀공이 돌아와서 다행이야. 야만신 시바를 물리친 귀공의 실력을 믿고 아이메리크님의 급한 부탁을 전하러 왔다.
나는 연구할 게 산더미라서 도저히 짬을 낼 수가 없거든. 그래서 타타로한테 빨리 널 불러달라고 했지.
그래서 그 부탁이란 뭐죠?
실은 어젯밤 커르다스의 아돈엘 첨성대에서 이슈가르드 교황청에 긴급 보고가 올라왔다. 용의 별이 심상치 않다고 하더군. 용의 별은 북쪽 하늘에 떠있는 별이다. 고위 드래곤족이 일족에게 내리는 명령인 용의 포효를 내지를 때 밝게 빛난다고 하지. 최근에 용의 별이 밝게 빛났던 건 15년 전. 은빛 눈물 호수 공중전 당시 환용 미드가르드 오름이 수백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내기 직전이었어.
용왕이 부르짖고 북녘 하늘에 흉성이 빛날 때 붉은 갑주를 입은 자 나타나 세계를 불태우리라.
잘 아는군. 커르다스 서부에 전해지는 예언이지. 그곳은 이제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 됐지만 말이야.
본론으로 들어가지. 교황청은 어젯밤 용의 포효를 지른 자가 환용 미드가르드 오름이 아닌지 의심하고 있다.
모든 드래곤족의 시조, 태초의 용, 환용, 미드가르드 오름. 15년 전 가이우스의 대규모 함대와 교전한 환용은 전함 아그리우스를 은빛 눈물 호수에 가라앉히고 자신도 생명이 다해 쓰러졌지요.
그랬죠. 그 후로 환용이 되살아난 조짐은 없었고요. 타타루 씨, 묵약의 탑을 감시하는 도마 사람들은 아무 말 없었나요?
천체 관측에 영향을 줄 만큼 커다란 포효라면 망자의 종소리까지 들리지 않겠어?
아니, 용의 포효는 귀에 들리는 소리가 아니다. 드래곤족은 우리와 달리 소리 대신 정신적인 파동으로 의사소통을 하니까. 실제로 용의 포효가 있었는지 알려면 직접 환용에게 가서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귀공이 묵약의 탑을 조사해줬으면 한다. 환용 미드가르드 오름이 살아있는지 확인해다오. 신전기사를 나라 밖으로 보내자니 절차가 너무 오래 걸리더군. 부디 귀공의 힘을 빌려주지 않겠나? 정말 고맙다. 나는 아이메리크님께 연락해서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지.
최악의 상황이요?
용의 포효란 모든 드래곤족을 향해 대규모 진군을 시작하도록 명하는 신호니까.
자, 묵약의 탑. 민폐를 한번 끼치러 가봅시다.
종족 변경하려면 돈이 들어가요. 환상량이라고 개당 거의 10,000원 할걸요? 무격의 탑 도전 가능. <laughs> 아, 시작부터 던전 돌면은 이거 부담스러운데?
감히 내 침소를 어지럽히는 자 누구냐? 내 잠을 방해하는 자 누구냐? 어리석은 자, 똑똑히 들으라. 내가 바로 미드가르드 오름 태초의 용이니라.